형 왜 뭐 송태우에 타 있어요? 운전석인데 훔쳤어요?
빨리 타. 빨리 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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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우와, 제가 송태우를 많이 타보긴 했는데 앞좌석은 처음 타봤는데,
빨리 타.
이게 지금 여러분들이 툭툭이로도 많이 아실 거예요.
응.
근데 툭툭이는 아니고요. 정식 명칭은 송태우입니다. 어, 태국의 다양한 교통수단 중에 가장 많이 이용하는 교통수단이죠. 오, 스틱이네. 우리 이거 타고 어디 갑니까?
야, 너 드라이브 시켜주려고 했네. 응?
<laughs> 드라이브를 송태우로?
그래.
오, 진짜 송태우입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송태우를, 네, 조수석에 탈 수는 있는데, 어, 이거 제이피 형이 운전을 하는 <laughs> 송태우는, 와, 나 진짜 기가 막힙니다. 정말로. <laughs>
영업 중이야 지금. 돈도 있잖아 지금.
어. <laughs> 자, 오늘 그러면 이 차를 훔쳐서 하루 영업을 하신 후에 이걸로 저녁에 또 맛있는 거를 먹으려고 하는 겁니까? <laughs> 대체 형님의 꿍꿍이가 뭔지는 모르겠는데, 아, 일단은 탔습니다. 와, 요게, 요 송태우도 별반 다를 게 없네. 어, 메다가 없네요.
음, 메다가 없지. 이제 흥정해서 가야지.
어. 아, 아, 요거는 무조건 흥정.
음.
어. 진짜 이게 쉽게 보면 트럭이잖아요.
음.
어, 트럭에 뒤에 사람이 타는. 우리나라는 트럭 뒤에 사람이 탈 수가 없는데, 요거는 정식적인 교통수단이기 때문에 어, 상관이 없는 겁니다. 어, 송태우답게 어, 여러 가지 관광 자료도 있습니다. 이 송태우를 하루 대절해가지고 관광지만 돌아다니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그러지, 있지. 태국, 야, 판, 파타야 시내에서는 대중교통이 거의 이거밖에 없으니까.
음, 네.
택시 요즘은 그랩, 그랩이랑 볼트가 좀 많아졌는데, 그래도, 어, 제일 많이 이동하는 건 썽태우지.
음. 아, 파타야는 그러고 보니까 시내버스를 본 적이 없어요.
음, 음, 없지.
시내버스 자체가 없어요? 어.
방콕에만 좀 있고.
음. 자, 저희가 영상 시작이 갑자기 송태우를 훔쳐 타는 장면이어서 많이들 깜짝 놀라셨을 텐데요. 자, 파타야에 오시면 어, 대중교통 많이 이용하시죠? 여러분들이 이용하실 수 있는 대중교통은, 자, 첫 번째로는 택시, 그리고 개인 차량의 볼트, 그리고 오토바이 택시, 그리고 여러분들이 많이 이용하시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툭툭이로도 많이 아실 텐데 정식적인 명칭은 송태우입니다. 그래서 자, 송태우, 송태우 기사님이 송태우 택시를 구입을 할 때는 과연 태국에서 얼마가 들어가는지, 그리고 송태우 기사님의 월 수익, 그리고 여러분들이 송태우를 이용을 할 때 이용하는 금액 관련해서 오늘 컨텐츠를 제작을 해보려고 합니다.
썽태우가 색깔이 파타야는 두 종류가 있어. 이 남색깔, 이게 이제 이 남색깔은 시내, 파타야 시내를 위주로 도는 썽태우고, 이제 파타야에서 어 파타야 주를 넘어가는 건 이제 시내, 시내를 넘어가는 거는 흰색이야.
외곽.
어, 외곽을 넘어가는 건 흰색이야.
음.
이, 이 파란색 썽태우는 어 순환선, 파타야 안 시내에서 순환선 타는 거는 뭐 외국인이고 태국인이고 십 밧, 십 밧이면 되는데, 이제 이거를 다른 사람이랑 같이 안 타고 어 혼자 타게 되잖아. 자기 혼자 일행들이 타거나 혼자 타게 되면 택시가 돼. 자, 이제 썽태우 가격, 가격 이제 가격을 대충 얘기해 줄게.
이 택시값.
어, 택시값.
네.
어, 이 차 가격은 이십칠만 밧이야. 차 가격은. 이 택시 전체 이렇게 꾸미는 가격, 노란 남바. 대신 비싼 게 뭐냐면 영영팔. 이 남바 값만 지금 한국 돈으로 대충 한 칠천팔백만 원, 팔, 약 팔천만 원 정도. 그러니까 한국의 개인 택시 가격이랑 비슷한 거지. 근데 지금 한국은 뭐 지역마다 다르겠지만 다 뭐 가나다 순으로 해서, 나 옛날에는 뭐 삼 일 일하고 하루 쉬고 그랬잖아. 근데 파타야는 이 썽태우는 삼백육십오 일 일할 수 있어. 네네. 그리고 뭐 가끔 얘기 들어보면 아버지가, 아버지가 주인이면 아들도 가끔 나가서 하고.
사실은 그거는 법적으로는
어, 안 되지. 원래 드라이버만 해야 되지. 원래 내가 몰면 안 되는 거야. 근데 내가 손님을 안 태웠으니까, 잠깐 돌았으니까 뭐 상관은 없는 거고.
그러면 이 송태우를 구입을 하는데 일억 정도 들어가는 거잖아요.
어, 그렇지. 이 남바값하고 지금, 지금 현재 상황에서는.
에. 그러면 이분은 월 수익은 어느 정도 될까요?
어, 정확, 이게 좀 정확히 정해지진 않았는데, 어, 대략 물어보면 뭐 하루에 얼마 벌었어 그러면 평균적으로 한 천오백 밧? 근데 천오백 밧은 순수 사람만 날르는 거야.
음. 음.
사람만 날라서 이제 뭐 이, 이, 이 사람들 뭐 중국 손님을 데리고 갔는데 오늘은 보석상을 데리고 갔어. 뭐 오늘은 뭐 한, 어, 그런 부분은 별도고, 그냥 순수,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천오백 밧이면, 천오백 밧이면 빌릴 수 있다고 생각을 하면 돼.
관광지 소개비라든지 이런 부분은 어, 별도로. 음, 어, 그러면 역으로 하루를 대절하는데 천오백 바시면 어, 웬만한 기사님들은 승인을 해준다라고 생각을 해도 되겠네요.
특별하게. 음, 음, 좀 더 왔다 갔다 할 수 있는데 기본 천오백 밧 정도 생각을 하면. 그리고 중요한 거는 외국 사람이 소유를 할 수는 없어. 택시, 택시는 살 수도 없고, 뭐 이걸로 뭐 장사를 할 수는 없는 거고, 외국 사람은.
음. 혹여나 이 영상을 보시고 오, 일억 들고 나도 태국에 가서 송태우 기사를 해야 되겠다 하시는 분들은 어, 그 꿈을 접으시면 됩니다.
어.
파타야에서는 현재 시내버스가 없습니다. 그래서 송태우를 버스처럼도 이용을 많이 합니다. 좀 전에 제이피 형이 잠깐 이야기했듯이 어, 시내버스처럼 또 이용을 하는 방법이 있어요. 그 부분에 대해서도 저희가 간략히 설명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버스처럼 다른 사람이랑 같이 타는 거는 한정된 구역. 그러니까 사람들이 많이 아는 파타야 비치, 돌고래상, 터미널 이십일 근처 돌고래상에서 파타야 비치 쪽으로 들어가면 일방통행이야. 일방통행인데 거기서부터 이제 십 밧을 내고 타는 거지. 십 밧을 내고 타는 게 아니고 먼저 탔다가, 여기에 먼저 탔다가 자기가 원하는 구역에 도착하면 여기 위에 벨이 있어.
음.
벨을 누르면 삥 소리가 나. 그 다음에 내려서 저쪽에 운전석에 가서 이, 이쪽이나 운전석에 가서 십 밧을 내고 내리면 이제 가면 돼. 근데 이제 천밧이나 그런 걸 잘 안 바꿔주니까 될 수 있으면 소액을 갖고 타는 게 낫겠지. 이제 그렇게 돼서 마지막 종착역이 저기 워킹 스트리트야. 워킹 스트리트에서 다시 돌아서 거기서 이제 다시 시작되는 거야. 그래서 돌고래상으로 터미널 이십일까지. 그게 다시 십 밧.
음.
사람들 생각에서는 그냥 십 밧만 내면 계속 공짜로 돈다고 하는데 거기서 서.
음.
거기서 쓰고 뭐 이제 맨 끝에서 쓰고 맨 끝에서 쓰고 워킹 스트리트가 종착역이라고 보면 돼. 워킹 스트리트에서 모든 게 이제 거기서 다 끝나.
음. 그러면 그 탈 때는 아무 데서나 송태우가 보이면
어, 아무 데나 보면 손을, 손 흔들면 세워주지. 다른 사람이 탔다고 하면. 근데 손을 흔들어도, 손을 들어도 안 서주는 거는 택시야. 그냥 지나가지. 택시는, 그, 아무 데서나, 예를 들어 이제 썽태우가 보여. 빈, 빈, 빈 차가 보여. 그러면 자기가 생각했을 때 근거리야. 너무 자기가 생각했을 때는 차로 한 오 분 이내 거리. 오 분 이내 거리는 백 밧부터 스타트가 돼. 그러니까 사람들은 거의 썽태우를 백 밧에 대절해서 가는 사람들이 많이 없을 거야. 교민들 뭐 잘 아는 사람들 빼고는 여행객들은 가-, 웬만하면 다 이백 밧, 삼백 밧을 주더라고 보니까. 가까운 거리는 백 밧. 백 밧에서 자기가 생각했을 때. 근데 좀 멀어. 뭐 끝에서 끝이야. 돌고래상 끝에서 저 끝이야. 그러면 한 이백 밧 정도. 근데 이백 밧이 넘어간다 하면 뭐 좀티엔 비치, 뭐 다른 비치야.
음.
예를 들어. 그러니까 파타야 시내에서는 무조건 이백 밧이면 모든 게 다 해결이 돼. 택시로 이용했을 때.
음.
더 주면 잘못된 거고. 백 밧에서 이백 밧 사이. 그 외에 좀티엔 비치나 다른 지역으로 넘어가야 되잖아.
음.
그러면 이백 밧 정도 이상이 나올 수도 있어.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
자, 오늘은 여러분들이 관광을 오셔서 교통수단으로 가장 많이 이용을 하시는 송태우에 대해서 컨텐츠를 제작을 한번 해봤습니다. 여러분들 궁금증은 많이 풀리셨나요? 자, 저희가 다음번에도 파타야 관련해서 여러분들의 궁금증을 많이 해소해드리도록 노력을 많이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